안녕하세요, 반아트입니다. 아니 근데 구독을 왜 안 하시는 거예요? 아! 멤버십도 해주면 너무 고맙고.
잘한다! <laughs> 잘한다! 멋있다! 야, 멋있다, 멋있어.
그냥 잠옷으로 입어.
진짜 치마인데?
그냥 잠옷으로 진짜 그냥 자기 전에 입어.
위에 짧은 바지 입고 다니겠네.
그렇지, 그렇지. 슈퍼 갈 때.
또 이렇게 이렇게 묶어가지고.
이게 사람에 따라 다르구만.
그러네! 이거 봐! 다르잖아!
누가 입었었어요, 이거?
어? 우리 둘이 입었지. <laughs> 뒤가 킬퍼야.
그러니까 뒤 예쁜데요?
뒤가 뭔 줄 알아? 방골의 그 한자를 겹쳐서 이렇게.
잘 먹겠습니다.
반!
골! 주류계의 이단아, 국내 최초 야생 스트리트 술튜버의 문화방송 반아트는 주행 중에 반아트 라이키입니다.
브라질입니다. 안녕하세요. 어흥.
어흥. 자, 오늘 <laughs> 트레이더스 갔다가 갑자기 너무, 아 물론 우리 어머니의 그 홍보 효과도 있었어. 있었는데 조금 가격대 대비 시음을 해봤더니 괜찮았다.
맞아.
뭐 물론 저는 운전 때문에 못했지만 너가 먹었을 때 괜찮았다 라고 했는데 삼만 원대 가격에 싱글 몰트야.
음.
그러면 우리가 또 저가 전문가로서 어느 정도 비교를 좀 해줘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제일 빠르게 좀 급하게 한번 시음을 해볼까 합니다. 그래야 여러분들도 이걸 살지 말지 고민할 테니까. 오늘의 반스키는 뱅크홀 싱글몰트.
잘 잡아줘.
뱅크홀 싱글몰트에 대해서 설명하기 이전에 언박싱. 아니 패키지를 이렇게 해서, 물론 이제 중국잔이긴 하지만 이렇게 해서 잔이 두 개나 있어요. 쌈박한디요? 여기다 잔에다 먹을까?
어, 그럴까?
저희는 뭐 이렇게 깔끔 떨진 않기 때문에 그냥 이 중국잔 씻지 않은 것에다가 그냥 바로 야생스럽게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이 위스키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 부탁드릴게요.
뱅크홀 브리티쉬 위스키는 천칠백구십 년 리버풀에 세워진 영국에서 가장 오래된 증류소에 대한 찬사의 의미로 이름을 따왔다고 합니다. 컴파스 박스와 뉴욕 브루클린의 버번 위스키인 위도우 제인에서 마스터 blender를 역임한 빈슨 올레슨에 의해 탄생한 혁신적이고 트렌디한 영국 스타일의 위스키입니다. 칠십오 퍼센트 ex-bourbon cask와 이십오 퍼센트 American virgin oak에서 숙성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아이에스씨 gold medal, 이천이십사 년 아이더블유에스씨 은메달을 수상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작년 칠월에 론칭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괜찮다. 이 코르크나 병 디자인이나 여러 가지 면에서 사십 도에 삼만 칠천구백팔십 원이었잖아요.
음, 괜찮아.
잔 두 개까지 포함해서 진짜 저렴한 거긴 하죠. 싱글 몰트인데.
론칭할 때는 사만 원 초반이었어. 이 세트.
어, 이게 저희가 롯데마트였나 홈플러스였나?
롯데마트 사만 원대, 사만 칠천 원인가?
에서 어, 알병만.
이 그냥 병만. 음.
자, 뭐 저희는 어쨌든 저렴하게 잘 구했으니까 한번 뚜따! 하나, 둘, 셋. 열. 오, 연기 났어.
아, 음.
어, 어, 괜찮은데?
약간 버번 느낌이 확, 그지?
음.
오, 꽉 쥐고 있네? <laughs> 자, 향을 맡아보겠습니다. 어, 중국의 어떤 그 먼지가 막 올라와. 그러니까 이게 그때 이제 저도 냄새는 맡았었는데 되게 상큼, 그 약간 어떤 계열이냐면 오렌지 레몬, 레몬 막 요, 요런 쪽 약간 상큼 시트러스 쪽에 그게 있네요.
맞아. 약간 시트러스? 음.
확실히 약간 꽃향의 달달함도 있고
어, 그래서 되게 나는 좀 시음했을 때 되게 플로럴한 느낌이 너무 좋더라고.
향에서 이미 플로럴가 있어.
어, 음.
와, 신기하다. 어우, 중국잔은 이래서 조심하세요.
깨질 뻔했어. <laughs>
진짜 소리가 너무 무섭다. 어, 되게 상큼 달달해.
음. 그리고 그 버번 cask의 어떤 그 특징들이 좀 있긴 있어.
그리고 virgin cask의 특징도 있는 게 그 약간의 열대스러우면서도 약간 화사하면서도 fruity하면서도 바닐라스러운 이런 것들이 버번과 버진이 되게 잘 어울린다 이런 생각이 들어.
어.
저숙성 치고 되게 괜찮지 않아?
괜찮은 거야. 되게 가격도 그렇고.
진짜 좀 속상한 게 이런 저가형도 우리한테 광고 줬으면 <laughs> 그러니까 맛있잖아, 괜찮잖아. 삼만 원대 치고 이게 무슨 십만 원짜리가 아니니까 비린맛도 없고 비린맛이 없는 게 너무 좋아.
그럼. 맞아. 맞아. 비린 맛이 없.
비린맛이 없는데 자기 특징을 갖고 있다 이러면 사실 말도 한 거거든. 근데 이 정도의 삼만 원대 위스키다 그러면 나는 무조건 추천이지. 맛있네.
지금 내가 뚜따한 맛하고 아까 시음한 맛에 좀 차이점이 있었어. 지금 뚜따한 거는 음 약간 생 맛이 좀 나긴 하거든. 근데 아까 시음한 거는 훨씬 더 플로럴하고 훨씬 더 기분이 좋고 과실향이 더 뿜뿜이었거든. 근데 이거는 조금 aeration, 그러니까 neat로 마실 것 같으면 aeration을 조금 시키고 드시는 게 더 좋을 것 같다.
그러니까 어떤 그런 시트러스 계열의 상큼 달달 꽃향 이런 플로럴함이 분명히 neat도 좋지만 나는 이건 하이볼로는 끝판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딱 들게 하는 맛이네.
어.
일단 pipette 한번 떨어뜨려 보시죠.
아무리 생각해도 근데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아. <laughs>
역시 빨대야. 뭐하러 사 그거 유리 만 원, 이만 원 주고. 조심히. 음, 모르겠어. 얘는 pipette을 하니까 갑자기 좀 힘을 잃는 느낌인데.
맞아, 나도 같은 생각이야.
음,
좀 얘의 매력을 그냥 뜯다 직후에는 어느 정도 백 퍼센트 발휘했다면 약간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 중군 듯한 느낌?
음, 그 조금 어, pipette은 또 아쉬운 부분이 있군요.
음. 그러면서도 약간 맛에 약간 비릿한 맛이 살짝 올라오는 것도 있고.
맞아요. 자, 그 어쨌든 스코틀랜드가 아닌 영국 위스키, 뭐 스코틀랜드도 영국이라고 이제 또 하시는 분들과 함께 내가 뭐 이런 얘기까지는 하고 싶지 않고 그거는 이제 알아서 받아들이시면 되고, 영국 지역에서 나온 이 위스키 이천이십오 년 왕중왕 예선전 후보에 올립니까?
올립니다. 올립니까?
아, 올라간 게 너무 많아. 너 이거 그건 알아야 돼. 우리가 다 검증할 거야, 올라간 거 다시. <laughs> 너 그러니까 무책임하게 다 올립니다 이러면 안 되는 거야.
아니, 무책임하지 않아.
다 마셔볼 거야 나중에. 우리가 백 종 올라가면 백 종 먹어봐야 돼.
그게 우리의 사명이야.
그러니까 웬만하면 더 빨리 잘 검증해서 오십 개만 올리는 게 나을 수 있다는 거야, 내 말은.
근데 이거야. 왜 올리, 너 왜 근데 대답을 그렇게 유보를 하는 거야? 내가 얘기해줘? 내가 결-, 해줘?
<laughs> 물어봐 다시.
아니, 나, 나 얘기해.
어, 얘기해봐.
이게 사만 원대면 난 안 올렸어. 삼만 원대니까 내가 올린다고 하는 거야. 올립니까?
그래서 나는 올립니다. <laughs> 나는 나한테 한 얘기였어. 좀 더 검증을 우리가 잘 하자.
일단 얼음을 넣어서 먹어보시죠. 혀끝을 감도는 위스키 on the rock.
혀끝을 감도는 위스키 on the rock.
음, 맛있어.
어.
음, 괜찮아.
그냥 적당히 달달하고 적당한 과실향에
음. 음. 그 뭐 조금 우리 니트의 힘은 조금 죽긴 했어. 더 진해진다는 느낌보다는 약간 죽긴 했는데 그래도 부드럽게 마시기엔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오히려 neat보다 이제 on the rock 하니까 피니시에서 곡물향이 올라오네.
곡물향이 좀 올라와.
어, 어.
자, 바로 우리 하이볼 가봅시다. 혀끝을 감도는 위스키 하이볼.
<laughs> 나 뭐 할지 몰라가지고 <laughs> 쳐다보기만 했.
그래, 그럴 줄 알았어 난. 얘는 하이볼이야.
음, 음,
그레인, 곡물 비린내도 없고 그레인도 없지만 그냥 뭔가 그냥 달달 상큼으로 그냥 무난하게 끝나는 이 맛이야.
맞아. 그러니까 그 하이볼 비율을 적당히 적절하게 잘 하시면 진짜 괜찮은 하이볼 위스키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다른 걸로 뻘짓하다가 돈 날리지 마시고 그냥 이 삼만 원대 이걸로 용량 좀, 좀 조금 한 세게 해가지고.
오히려 비슷한 가격대로 보면 가쿠빈이, 산토리 가쿠빈이 거의 비슷하잖아.
그치, 삼만 원, 삼만 삼천 원에 파니까
근데 특색이 있다고 하면 얘가 오히려 특색이 있어.
그런 것 같아.
어, 그냥 가쿠빈은 그냥 촉 깔끔한 맛으로 끝나잖아. 근데 얘는 그래도 어떤, 어떤 그런 맛들을 주잖아.
그치, 약간 시트러스와 꽃향과 이런 게 있으니까 뭐 참고해서 그래도 나는 가꾸분이다 하면 가시든지, 어, 그냥 가시면 됩니다.
어, 가시면 되죠. 뭐 저희 주관적인 의견입니다.
그건. <laughs> 제가 광고였으면 내가 더 미는데 <laughs> 더 밀진 못하겠다. 자, 뭐 여기까지 하시죠. 오늘 고생했어.
고생했어.
라이키. 어흥.
아, 멤버십 가입해주세요. 뭐 주세요?
그럼 돈 내는 거예요?
귀엽고 깜찍하게. <laughs>